네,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이천이십삼 년도 처음으로 동영상을 올리게 되는데요. 지난번에 저처럼 일곱 살이었던 친구들은 이제 저처럼 학교 입학식을 했을 거고요. 네, 학교에서 잘 좋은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저, 저번에 저번에 제가 동영상 올렸을 때 그때 당시에도 일 학년이었던 형님 누나들은 지금, 지금 이 학기, 지금 이 학년도 잘하시길 바랍니다. 제, 자, 그럼 오늘은 이다 좀 특별한 미니카를 접어보려고 하는데요. 음, 이다체 미니카입니다. 이다체. 이름은 시리우스 미니카인데요. 시리우스. 이름이 시리우스. 이게 실제로는 별 이름인데요. 이게 우리가 밤하늘에서 볼 수 있는 것 중에 제일 밝은 별이라고 하네요. 실, 실제로 제일 밝진 않고 제일 밝은 별은 알 일삼육 에이 원이라고 하는데요. 네. 그 별은 크기도 엄청 큰데, 네, 뭐라고 했더라? 어, 이백육십오 배인가 이백오십육 배인가 뭐 그랬거든요. 크기가. 제가, 제가 우주에 대해서 좀 잘 알긴 하는데 그래도 그 정도로 잘 알진 못해요. 제가 생각보다 기억을 많이 잘하는 사람은 아니라 가지고. 자, 그럼 일단 시작해볼까요? 일단 색종이 한 장을 준비해주세요. 음, 자기가 원하는, 마찬가지로 자기가 원하는 색을 뒤쪽에 놓아주, 놓아주시고 이렇게 정사각형 모양, 모양으로 놓은 다음 반으로 접어주세요. 자, 다음에는 이렇게 크, 색종이 한 개로 접어주는 게 아니라 사분의 일 색종이로 접을 거예요. 그래서 시리우스 미니카 다음 화를 올리게 될 때는 여러분들이 뭐 가위는 괜찮은데 칼로 자를 친구들 있으면은 부모님한테 부탁해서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한 번 더 반으로 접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사분의 일 색종이 모양으로 된, 됐는데요. 그러면 이거를 다시 다 펼쳐주신 다음에 또 반으로 접어주세요. 이게 네모 형태, 제가 네모 형태에서도 이 세모 모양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을 발견했긴 한데, 그래도 종이접기는 종이접기고 유튜, 유튜브는 유튜브니까 제가 그냥 이렇게 접기로 했습니다. 자, 한 번 더 마찬가지로 작은 세모 모양이 될 수 있도록 접어주세요. 밖에 누가 없네? 자꾸 무슨 소리가 들리네요. 음, 무슨 소리 떠, 뜨는 소리 같은데 지금 여러분들은 잘 안 들릴 수도 있겠다. 지금 이게 지금 조그마한 소리로 들리겠는데 지금 여러분보다 제가 소리 나는 쪽에 더 가깝거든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은 안 들릴 수도 있겠다. 마찬가지로 펼쳐주세요. 그 다음에 가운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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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 있죠, 선. 세모선. 여기에 맞춰서 이렇게 딱 접어주세요. 딱. 자, 반대쪽도 똑같이 가운데 선에 맞춰서 이제 좀 그러고 접어주세요. 이렇게. 어, 이게 갑자기 뚫리네. 이게 이 소리가 원래 안 들리는데. 자, 이제 이게 넘어가면 안 되니까는 이걸 다, 이걸 잡고, 이걸 잡고, 이걸 이렇게 가운데 선까지 딱. 음, 이게 살짝 넘어가는 거 괜찮죠? 살짝. 서로 살짝 넘어갔어요. 살짝. 살짝. 여기 살짝. 살짝. 살짝 넘어가면 괜찮아요. 그 다음에 반대쪽도 똑같이 잡고 가운데 손을 맞춰서 딱 접어주시고, 이거 내가 좀 개그를 좀 음, 많이 해가지고 조회수 엄청 늘어나겠는데? <laughs> 제 유튜브에 구독자는 칠밖에 안 되는데 동영상 하나에 막, 막 조회수, 조회수가 엄청나요. 조회수가 동영상 하나에 막 오십칠, 오십팔 막 그렇게 됐어요. 음, 근데 조회수 누가 달았지? 어, 여러분들 중에 조회수 다는 분 있으면 <laughs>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윗부분을 아래로 이 하얀 부분 있죠? 이 하얀 부분, 이 하얀 부분 밑으로 딱 때려서 딱 때려서 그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이 모양 이런 선이 살짝 있을 수도 있어요. 이게 좀, 좀 진하게 적은 친구들은 여기에 살짝 선이 보일 수도 있어요. 근데 안 보이는 친구들도 있을 수도 있으니까 여기가 여기 이 선 끝나는 부분까지 이렇게 적어주세요. 그리고 이 위에 부분이 뾰족하게 될 수 있도록. 자, 또 한 번 더 이렇게 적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위로 세워주세요. 그 다음에 이거를 옆으로 넘기고 또 반대쪽 옆으로 넘기고 그 다음에 이거를 벌려주세요. 그 다음에 이거를 누르면 철자에서 잘 접어졌죠? 이렇게. 자, 근데 반대쪽은 그냥 안 할 거예요. 반대쪽은 안 하고 그냥 그래도 이렇게 한번 접었다 펴주세요. 왜냐면은 이게 선이 이게 여기까지 딱 가야 되는데 여기 끝나는 부분까지, 이 미니카 부분 여기 끝나는 부분 여기까지 딱 가야 돼요. 그래가지고 선을 이렇게 딱 그냥 대충 접어주세요. 그냥 그래도 반대쪽도 이렇게. 그 다음에 이것도 이렇게 마찬가지로 이렇게 위로 모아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또 한 가지 점이 이렇게 하면 좋은 점이 있는데요. 이렇게 지금 우리가 이거를 위로 딱 올려 접을 거예요. 딱 올려 이렇게. 그때도 힘 많이 안 줘도 접을 수 있게 도움을 주는 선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 부분 있죠, 이 부분. 이, 꼭, 이. 지금 이게 삼각형 모양이잖아요. 삼각형은 각이 하나, 둘, 셋 있잖아요, 세 개. 그러면은 이 삼각형의 각 한 부분, 여기 옆에 각 한 부분, 이게 위에 있는 각, 여기에 꼭지, 여기에 닿을 수 있도록 그냥 이게 그냥 이 밑에 부분이 이 선에 닿을 수 있도록 접어주세요. 설명 두 개나 해버렸네. 음. 자, 반대쪽도 똑같이. 자, 그 다음에 다시 펼쳐주세요. 그 다음에 이거를 안으로 집어넣어주세요. 방금 저 선을 따라서 이거를 안으로 집어넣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은 이런 모양이 됐을 거예요. 이런 모양. 자, 반대쪽은 그냥 이렇게 접으세요. 이렇게. 그냥 저번에 제가 올렸던 평범한 미니카 그거랑 똑같이 앞부분은 접어주세요. 자, 그 다음에 이거를 이 두 개를 넘겨주시고 이거를 이 옆부분, 이 부분이 여기 중간선까지 갈 수 있도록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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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야, 이거 조회수 진짜 엄청 늘어나겠는데? <laughs> 반대쪽도 이렇게 똑같이 가운데 선에 맞춰서 접어주세요. 딱! 그 다음에 이걸 다시 넘겨줘야겠죠? 이렇게 넘겨주고 이 부분이 있을 거예요. 이 부분. 이 여기 이렇게 방금 우리가 방금 이런 모양으로 접었잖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두 겹이 생길 거예요. 이렇게 한 겹, 두 겹. 두 개 생겼죠? 그러면은 여기 한 겹 사이에 뭐가 들어가 있을 거예요. 이거를 펼치면은 아까 전에 그 모양이 돼요. 아까 전에 그 모양. 그 모양이 돼가지고 음, 그냥 완전히 펼치면 안 되고 이거를 그냥 반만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거를 다시 덮어주면은 이렇게 한, 그리고 이걸 이렇게 해서 이거를 이걸 그냥 세워서 덮어주면은 이게 이렇게 될 거예요. 이게 안으로 이게 이게 말려 들어갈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런 왕관처럼 이렇게 될 거예요. 어, 그 뭐라. 그러면 근데 이거를 또 이렇게 살짝 이렇게 해주세요. 그러면은 왕관 모양이 사라져요. 이거를 사용을 안 할 거고요. 이 왕관 모양은 그냥 연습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연습. 어쨌든가 음. 이거를 이렇게 이거를 좀 장미 모양처럼 되도록. 이거는 진짜 연습 아닙니다. 진짜입니다. 잘해야 됩니다. <laughs> 어이구, 이상하다. 쌤 분명히 잘 됐던 기억이 기억이 가물가물하다. 이걸 어쩜담. 아, 좋은 아이디어 생각났다. 이거를 이렇게 어, 다시 보여줄게요. 이거를 이렇게 벌려가지고 이렇게 넣어주시면 이런 모양이 될 거예요. 그다음에 이거를 다시 돌리면 이런 모양이 되죠. 그다음에 반대쪽도 똑같이. 어이. 야, 이놈은 가, 가, 좀 가만히 있어라. 반대쪽도 똑같이. 어? 제대로 접혀라. 에이, 이놈아. 실패. 어쨌든가 여러분 잘하시길 바랍니다. 행운을 빕니다, 여러분. 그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다시 접어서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이 부분을 이렇게 밑으로 딱 내려주세요. 이렇게 형태가 드러났죠. 그러면은 이 부분도 안쪽으로 딱 밀어 넣어주세요. 이렇게 이 부분을 이렇게 살짝 들고 이 부분을 에, 안되겠다. 이걸 이렇게 접고 이거를 안으로 밀어 넣어준다. 얍!
야, 야, 이야! 자꾸 무슨 소리가 들리네? 무슨 소리지? 자, 그러면 이걸 앞으로 딱, 딱 넘겨주세요. 이거를 앞으로 이렇게 딱 넘긴 거예요. 이걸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딱 넘겨서 접은 다음에 이거를 여기를 돌려가지고 안으로 이거를 집어넣어주세요. 이렇게 집어넣어주면은 이렇게 되죠. 이렇게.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라 이거를 이렇게 야, 또 이렇게 접어주면은 야, 진짜 멋지다. 이게 살짝 뜨는데 이거는 테이프로 뭐 붙이거나 해가지고 해결을 하면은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시리우스 미니카 한번 접어봤는데요. 마지막으로 얼마나 잘 날아가는지 테스트를 해봐야겠죠? 저도 그때 엄청 잘 날아간 걸로 기억이 나는데, 하나, 둘, 셋! 와, 어디까지 갔네? 엄청 멀리 갔어. 야, 그럼 앞으로 한번 발사. 하나, 둘, 셋, 푸시! 야, 어? 그냥 대빵 멀리 가는데요? 어, 어, 그냥 너무나 걸릴까. 야, 이렇게 해서 오늘 시리우스 미니카 한번 접어봤는데요. 이거 이 미니카로 하면은, 야, 이 미니카로 소드 미니카를 있을까? 없다. 몰라. 그럼 나도 몰라. 해봐야 알아. 몰라. 어쩌고 저쩌고.
자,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이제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